글쎄 며칠 전에 나랑 이 년이나 만난 남친이 다른 여자랑 결혼을 해버린 거 있지? 우리는 나름대로 장거리 연애 커플이었지만 결혼 약속도 해놓고 행복했는데 말이야. 주말마다 나랑 만나러 그 먼 거리를 오던 다정한 남친이었는데 나를 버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. 사실 생각해보면 이상한 게 없었던 거는 아니야. 남친이 저번 주부터 자꾸 아픈 외삼촌 얘기를 꺼내기 시작하는 거야. 자기가 외삼촌 간병을 해야 한다면서 평소에 만나던 주말이 아니라 평일에 만나자고 하더라고. 알고 보니 그 주말에 다른 여자랑 결혼을 하고 신혼여행까지 갔다 왔더라. 내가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건 남친 친구 인스타 계정에 우연히 들어가면서부터야. 친구 인스타를 보는데 남친이 신랑 예복을 입고 있는 사진이 있더라고. 나는 놀래서 바로 남친한테 캡처한 사진을 카톡으로 보냈지. 그랬더니 남친이 처음에는 아니라고 딱 잡아떼더니 내가 계속 물고 늘어지니까 자기가 결혼한 게 맞다고 실토하더라고. 그 말을 듣는데 그동안 남친하고 만났던 시간이 떠오르면서 모든 게 무너지는 느낌이었어. 남친도 그제서야 정신이 들었는지 자기가 너무 미안하다면서 너랑 만난 거는 진심이었다느니 변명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. 나는 남친이 그렇게 사과를 하는데도 화가 안 풀려서 잠도 안 오더라. 그러다가 들은 생각이 나랑 남친 사이를 그 여자한테 알려야겠는 거야. 그래서 남친이랑 결혼한 여자 메일 주소를 알아내서 남친하고 같이 찍은 사진들이랑 카톡 캡처를 확 보내버렸지. 그랬더니 얼마 안 있어서 그 여자한테 전화가 오더라. 근데 오히려 나한테 막 화를 내면서 자기는 나랑 남친 사이를 정리하려고 전화했다면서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말라고 전화를 끊어버리는 거야. 나는 같은 여자로서 이 여자도 남친 정체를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아서 알려준 건데 황당한 거 있지?